이 학교로 전학 온 지도 3주. 여전히 이 학교는 내게 낯설고 이상하다. 그리고 평범한 듯 하지만 뭔가 다른 아이들.
안녕 전학생. 학교 적응 잘 돼가?
응.
야, 채!
미안!
괜찮아.
그리고 학교만큼이나 이상한 아이들 12명이 있다. 서로 친한 듯 하면서도 경계하는 듯한 그 아이들. 무엇보다 특히 내게 너무도 이상하다. 그리고 이 아이가 불안하다. 하지만 피하고 싶진 않다. 지금 느껴지는 이 감정은 뭘까?
저기 와 단번에 느껴 널 한 입에 치즈처럼 집어넣을 테다. 향기 맡고 색깔 음미하고 와인보다 우아하게 잡아먹을 테다. 아무래도 팍 힘이 빠져 입맛까지 없어져. 혹시 내가 아픈 건가 병이라도 걸린 거니? Hey 정신 차려. 어쩌다 인간에게 맘을 뺏겨버려. 나 한 입거리뿐이라고. Hey 확 보다 그 다음 맛 흔들어 정신에게. 자, 안 해본 스타일로 조금 보름달이 지기 전에 해치워라. 그래 웃 내가 웃 난 늑대고 넌 미녀. 그래 웃 내가 웃 난 늑대고 넌 미녀. 거부할 수 없이 강렬한 이 느낌에 빠져버려 나를 봤어.
단순한 게 좋아. 내 속에 숨어있던 것이 지금 눈 떴어. 널 좀 봐. 공포에 빠져 눈앞의 situation 이해 못해 못해. 저 따라온 듯한 놈이 결국 날 잡아먹겠지. 이게 아닌 게 사랑에 빠진 겁니다. 너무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다워. 그대 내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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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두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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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나는 특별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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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 그대 사랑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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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 내게 눈이 먼 눈이 먼 눈이 먼 울. Hey, 확 웃어 그 다음 막 흔들어 정신 잃게. Hey, 자 안내 스타일로 저 큰 보름달이 지기 전에 해치워라. 그래 울프 내가 울프. 난 늑대고 넌 미녀. 그래 울프 내가 울프. 난 늑대고 넌 미녀. 널 못 끊겠어 큰일 났어. 널 못 끊겠어 큰일 났어. 저 노란 달이 나를 놀려 널 가질 수 없다고. 난 그냥 거친 야수인데 그딴 말할 거면 꺼져. 필요하다면 날 바꿔. 그녀 절대 보낼 수가 없어. 거부할 수 없이 강렬한 이 느낌에 빠져버려 나를 맞서. 난 단순한 게 좋아. 내 속에 숨어있던 것이 지금 눈 떴어. 이 느낌에 빠져버려 나를 난 단순한 게 좋아. 내 속에 숨어있던 것이 지금 눈 떴어. 그래 울프 내가 울프. 난 늑대고 넌 미녀. 그래 울프 내가 울프. 난 늑대고 넌 미녀.
늑대 소년은 인간과 사랑에 빠지면 약해지네.
빙고! 수호! 없어. 아, 나.
나도 있어. 나도 있어. 나 으르렁. 아, 여기 있다.
겉으로 보기엔 나와 다를 바 없어 보이는 이 아이들이.
아, 난 없어.
왔어?
설마 아닐 거야. 그럴 리가 없어.
그래, 너 사고 났었다면서. 괜찮아?
잠깐.
날씨 사줘요. 날씨 사줘요.
늑대? 정말 그 늑대 소년? 아니야. 아닐 거야.
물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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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임마.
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아서 애절한 눈빛과 무언의 이야기.
카이한테 관심 갖지 마.
이유가 뭔데?
그게 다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늑대야, 늑대. 으르렁, 으르렁. 남자는 다 늑대잖아. 으르렁, 그죠?
카이는 대체 어떤 아이일까? 눈동자색이 변하고 지나치게 빠르고 넌 이 세상 사람 같지가 않아.
왜 다들 널 피하라고만 하는 거야? 말해줘. 도대체 넌 어떤 애야?
인간을 죽이고 그 힘으로 영혼을 사는 늑대 인간. 하지만 늑대 인간의 유일한 약점은 사랑이다.
이게 나야. 이게 내 진짜 모습이야.
상관없어. 그래도 난 네가 좋아.
꿈 같은 시간들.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. 제발 잃고 싶지가 않다.
I'm good. Yeah. Okay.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. 지금 위험해. So dangerous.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. 나도 날 몰라.
숨이 자꾸 멎는다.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.
나를 보며 웃는다. 너도 내게 끌리는지
눈앞이 다 캄캄해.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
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.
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. 널 노리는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.
거센 소용돌이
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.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핀다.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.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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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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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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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.
날 이상 눈빛과 패일 듯한 긴장감 지금 탐색 중이야 너의 주위를 baby. 넌 그냥 그대로 있어. 내 맘을 바라보면서 절대로 보내지 않아. 두고 봐 baby.
흐린 공간 속에서 선명하게 빛나는 노리는 시선들 내 안에 울리는
경고울림 소리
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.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핀다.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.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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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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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 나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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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. 또 다른 늑대들이 볼세라. 너무나 완벽한 내 여자라. 품속엔 부드럽게 너를 안고 너만을 위해서 나는 난폭해지고
결국엔 강한 자가 얻게 되는 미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돌아가.
가린 상태로야. 그러니까 그만 봐.
그녀를 넘어나면 나를 먼저 넘어봐. 우리 마음 하나 둘씩 지워버리자.
너하고 나만 여기 남아 멈춰진 듯이.
검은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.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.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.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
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.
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 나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.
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.